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여왕 빅토리아입니다. 오늘은 435 South Virgil Avenue. 네, 지금 여기 한인타운에 나와 있는데요. 방 2개, 화장실 2개, 926 square feet이 51만 9,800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First time home buyer 그리고 millennial buyer들한테 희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방 2개, 화장실 2개, 926 square feet인데요. 와, 굉장히 넓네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sectional도 있고 의자 세팅도 돼 있고 TV 있는데도 예, 굉장히 공간이 넓죠. 그리고 또 유리창도 많이 있어서 집안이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부엌인데요. Granite countertop으로 다 되어져 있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 cooktop 보시면 전기로 되어 있어서 stainless steel 되어 있고 또 countertop도 granite이고요. 여기에 breakfast area처럼 간단하게 쓰실 수 있게 네, bar stool도 놔져 있고요. 이쪽 옆으로 보시면 지금 dining area인데 여기 6명 테이블이 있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contemporary lighting과 이쪽 바깥에 여기는 1층이기 때문에 여기 patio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있어요. 한번 나가 볼까요? 네, 여기가 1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1층에만 지금 이렇게 크게 patio space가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런데 바깥에서 1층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parking level가 있기 때문에요. 지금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 많은 공간을 또 뒤쪽에는 storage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방 두 개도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복도 쪽으로 오시면 여기에 hallway closet도 있고요. 또 여기에 지금 vanity sink가 밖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다가 목욕탕 보시면 tub and shower 네, 안쪽으로 있고요. 밑에 바닥은 타일 바닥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건너편으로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있어서 굉장히 밝은데 이 방 보시면 바깥에 조금 아까 우리가 patio 나갔었죠? 여기 방 있는 데까지 patio가 굉장히 extend 돼 있어서 긴 patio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오세요. 네, 여기 안방으로 오시면 지금 여기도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여기 옷장이 방 안으로 되어 있고요. 또 보시다시피 여기도 여기 유리창 쪽으로 patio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에도 굉장히 또 sitting area까지 있어서 아주 넓습니다. 네, 희소식을 알려드립니다. First time home buyer 아니면 저희 젊은 분들, millennial home buyer들 지금 여기 한인타운에서 렌트 하시려면 지금 스튜디오가 2,000불 정도 되죠? 그리고 뭐 방 하나짜리면 2,500불, 3,000불 한 달에 렌트 되는데요. 지금 이게 51만 9,800입니다. 그러면 20%에서 30% down을 하시면 지금 한 달 payment이 1,800 정도 되고요. 네, 그런데다가 거기에다가 HOA, property tax 그렇게 하셔도 2,500불에서 20% down 하시면 2,700, 800불 되니까는요. 예, 돈을 많이 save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여기에는 전세가 없고 월세인데 지금 매년 3만 불 정도를 월세로 내시면 지금 다 낭비인데 지금 집을 구입하시면 그 돈이 집에 equity가 쌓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no more rent, 렌트하지 마시고 요번 기회에 구입하신데 지금 showing을 원하시면 전화 주세요. 저 빅토리아입니다. 949-800-9596, 949-800-9596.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